카이스트 mba 일 차 발표 나는데 내가 서류 쓰면서 될 것 같다고 하면 잘 붙었고 안 될 것 같으면 잘 안 붙었는데 서류를 진짜 못 써서 안 될 줄 알고 물리적 시간 못 쓰는 게 크기도 하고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고민했었는데 다 붙여준 건가? 떨어진 사람이 있긴 한 걸까? 엠비에이는 진짜 돈만 좀 붙는 거야. 카이스트 빡세게 들어갔는데 엠비에이 돈, 국내 엠비에이 돈만 좀 붙는 건 아니고 카이스트가 어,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, 그냥 그 뭐 회사, 학교마다 달라요. 학교마다 다른데 음, 사실 제 생각에는 엠비에이는 냉정하게 말하면 고려대가 가장 좋아요. 왜냐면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. 위치가 좋거든요. 성북구. 그리고 널널한 학사관리. 고려대가 널널해요. 학사관리가. 카이스트는 또 근데 돈만 좀 붙는 거 아니고 서울대 뭐 연세대 서강대 뭐 다, 다 빡세요. 다. 합격하는 건 생각보다 힘들어요. 영어 잘하시나 봐요. 영어 백팔십, 오십. 여기도 아- 있었겠지만 카이스트 엠비에이 나도 붙더라고 대충 썼는데 어 그러니까 대전이라는 게 조금 약간 그 사람들이 많이 많이들 대전 때문에 포기하시는데 서울에도 있긴 하죠. 근데 뭐 근데 붙는 거 자체가 어렵고 생각보다 이제 위치 좋은 곳들이 더 어렵긴 한데 붙는 거 자체는 어렵 붙는 거 자체는 어렵긴 해요. 한 제가 알기로 삼 대 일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삼 대 일 생각보다 적은 경쟁률은 아니거든요. 또 될 만한 사람들은 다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름대로 뭔가 이뤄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은 가질 수 있다. 근데 엠비에이 할 때 너무 멀면은 안, 안 나가게 되고 제일 좋은 게 아마 제가 알기로 서강대가 인기가 좋고 그 다음에 고려대가 인기가 좋고 여기가 이제 왔다 갔다 하기 편하거든요. 광화문이나 이 강, 대부분 이제 엠비에이 다니시는 분들이 욕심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여기 강북에 본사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, 그 본사 뭐 조그마한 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아니면 서초구에 이- 이제 강남 쪽에 몇 개 있는데 강남 쪽에서도 이제 타고 올라가기 좋아서 뭐 그리고 서울대 엠비에이도 있긴 한데 그쪽은 생각보다 교통 그냥 학교 끝나고 가기 그리고 주말에 왔다 갔다 하기가 불편하면 안 가게 돼서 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서강대가 인기 많았던 것 같고 위치 때문에 여기가 마포 딱 안 그래도 마포 사람들이 많잖아요. 성북구 고려대 괜찮고 고려, 고려대학교도 괜찮고 연세대학교도 사실 괜찮긴 해요. 근데 연세대학교는 어 연세대학교는 희한하게 뭐 이상한 다른 석사를 많이 가시지 연세대 엠비에이는 크게 많이 못 받고 아 엠비에이가 그건가? 엠비에이는 석사 과정을 많이 가시더라고요. 연세대는 이유는 잘 모르겠고 석사 고려대가 진짜 인기 많아요. 석사도 그렇고 엠비에이도 그렇고 학사 일단 학사 관리가 가장 널널해서 그런 것 같아요. 고려대가 입학은 좀 어려운데 석사나 엠비에이나 학사 관리가 널널한 게 최대 장점이다. 널널하다는 게 뭐 대충대충은 아니고 그냥 유도리가 많이 있죠. 그 대신 비싸고 고려대 같은 게 좀 비싸긴 한데 장점이 좋다.